오늘 사사기 이십 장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응답받는 기도의 은총이 우리에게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사기가 거의 끝나갑니다. 사사기의 제일 뒤편, 우리가 지난 시간 십구 장부터 봤던 내용들은 참 가슴 아픈 이야기죠. 어느 레위인이 첩을 두었는데 그 첩이 음행해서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그녀를 데리고 돌아오다가 베냐민 지파 사람들과 충돌을 하죠. 그러면서 그들이 집단 강간 치사를 합니다. 너무너무 끔찍한 일이죠. 어, 성적인 폭행으로 끝나지 않고 그것이 또 죽음으로 이어지는 아픔. 그래서 너무 억울한 레위인이 그녀의 시신을 토막내서 열두 지파에 보냅니다. 그걸 받은 열두 지파가 흥분해서 모여들죠. 모여들어 오늘 전쟁하는 이야기가 사사기 이십 장인데 우리가 시즌 원에서 잘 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전쟁을 어떻게 봐야 될까? 좀 그걸 보려고 그래요. 성경에 보면 전쟁이 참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구약에는 온통 전쟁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가 전쟁을 보면서 아, 어느 나라와 어느 나라가 싸우는구나, 어느 왕과 어느 왕이 충돌하는구나, 어떤 세력과 어떤 세력이 지금 맞붙어 싸우는구나 라고 성경을 보면요, 이게 성경이 잘 해석이 안 돼요. 그리고 이 전쟁들을 보다 보면 어떤 마음이 드냐면, 그럼 나는 어느 편이 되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도 이스라엘 열한 개 지파와 베냐민이 싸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어느 쪽일까? 어느 쪽 편이 되어야 되나? 그러다 보면 어느 쪽이 더 강한가? 어느 쪽이 유리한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저울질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그게 우리의 본성이자 본능이에요. 우리는 어떻게든 될, 되는 쪽에, 어떻게든 잘 되는 쪽에 붙으려고 하고, 내 뒤에 뭔가 큰 뒷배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나도 좀 쉽게 성공하고 싶어하는 게 우리 인간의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성경을 읽을 때도 나도 모르게 이 전쟁에서 나는 어느, 어느 편일까? 어느 편이 되면 좋을까? 어떻게 싸우면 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기록된 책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읽게 된다는 건 뭐냐면 우리의 삶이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삶이 이것과 저것이 충돌할 때 과연 내가 어느 편에 서는 게 유리할까? 내가 누구 편에 드는 게 지금 나한테 더 좋은 선택인가? 내가 누구 편을 들면 더 나에게 유리한가를 계속 따지며 살고, 살게 되어 있고 그렇게 살고 있거든요. 그런데 인생은 그렇게 살라고 주어진 게 아닙니다.
더 이길 만한 쪽, 더 힘이 있어 보이는 쪽, 더 잘 될 만한 쪽에 서라고 우리 인생이 주어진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가 이 전쟁터 같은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자 합니다. 오늘 삼십오 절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앞에서 베냐민을 치시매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자, 여기서 동그라미 할 게 처음 뭘까요? 여호와께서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사람 앞에서 베냐민을 치시매. 자, 치시매. 여호와께서 치시매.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전쟁을 베냐민 지파와 나머지 이스라엘 지파가 지금 싸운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느 편에 서야 될까? 누가 이길까? 이 싸움은 그러면 이들 중에 과연 누가 유리할까 따지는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게 그들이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치시매, 여호와께서 나서서 하나님이 칼을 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전쟁을 지금 하고 계신다. 이 전쟁의 주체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께서 치셨다. 이 치시매라고 한 단어, 치다라는 단어, 나가프라는 동사인데 나가프는 언제 쓰이냐면 전쟁에서 치명적으로 타격을 가해서 쳐부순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싸움이 이쪽이 이겼다, 이쪽이 이겼다가 이렇게 뭔가 전세가 왔다 갔다 할 때는 쓰는 단어가 아니에요. 나가프란 단어는 뭔가 한쪽이 완전히 멸망하게 되었을 때 쓰는 단어가 나가프인데, 성경에서 이 나가프라는 단어의 주어가 대개 누군가? 하나님이에요. 즉 전쟁이 우리가 볼 때는 왕들이 싸우고 장수들이 싸우고 군인들이 싸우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 전쟁은 하나님이 하신다. 이것이 성경의 일관적인 관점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나가프 하신다. 하나님이 치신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누굴 치세요? 베냐민을 치셨다는 거죠. 베냐민. 여러분, 지금 이 싸움의 시작이 누굽니까? 베냐민입니다. 이 베냐민 지파가 이 레위인의 첩을 밤새 강간하고 그녀를 죽게 만들었는데 이게 얼마나 무서운 죄입니까? 이게 인간의 탈을 쓰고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런 일을 하고 레위 지파가 거기에 대해서 레위인이 항변했을 때 이 베냐민 사람들, 특히 그 지역의 기브아 사람들이 아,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그 죄 지은 자를 잡아다가 벌하겠다, 이게 아니라 그거 어쩔 건데, 네가 뭐 어쩔 건데, 어? 우리가 지금 다 용서하고 우리가 다 칼을 빼는 사람들이고 무서운 사람들인데 너 어디 우리한테 덤비는 거야? 해보자는 거야? 라고 하면서 그를 압제하죠. 그러면서 그 억울함이 전 지파로 퍼져 지금 전쟁을 벌이게 된 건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 베냐민이 지금 현재는 악의 근원이에요. 그렇다면 그 악의 근원인 베냐민이 이 상황 속에서 회개하고 이 죄를 떨쳐버려야 될 텐데 그게 아니라 도리어 사람을 더 죽이고자 하고 그들의 힘을 믿고 지금 그들의 실력을 믿고 더 많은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자 이 당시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사기의 후반부는 왕이 없었고 또 이때는 법도 없었고 이때는 각자 다 힘으로 살던 시대니까 그렇게 암흑의 시대였다라고 우리는 이해하지만 그저 왕이 없는 암흑의 시대가 아니라 그때도 하나님은 살아계셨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성경의 핵심이에요. 이 전체의 싸움, 이 베냐민 지파와 열한 지파의 싸움을 오늘 말씀 삼십오 절은 뭐라고 정리하냐면 여호와께서 베냐민을 치셨다. 여러분, 그런데 본문에 보시면 그러면 여호와께서 직접 어떤 뭐 바람과 어떤 뭐 폭풍과 보이지 않는 천사들을 동원하셨나? 아니에요. 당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 이만 오천백 명을 죽였으니 라고 말해요. 당일에 우리 눈에 보이는 싸움의 주체는 이스라엘 백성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이스라엘 지파와 베냐민이 싸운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눈에 볼 땐 그렇지만 실제로 이 싸움의 영적인 배후는 누구냐? 하나님이 베냐민을 치셨다, 나가프 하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보는 눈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싸움을 볼 때 누가 유리한가? 내가 어느 편에 서면 좋겠나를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뭘 판단하시는가? 누가 죄인인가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죄인인가? 여러분, 이게 우리 삶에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능력이 무엇입니까? 성도의 능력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뭐 기도를 더 많이 할 수 있고 우리가 더 말씀으로 무장을 하고 우리가 여러 가지 있겠지만 성도의 능력은 죄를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죄가 두렵지 않아요. 아무리 죄를 지어도 상관없어요. 내가 유익을 얻고 내가 돈 벌고 내가 힘이 생기고 내가 남보다 잘나면 죄를 하나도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게 지금 베냐민 지파의 모습이에요. 이들을 뭐라고 말해, 말합니까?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다 용사예요. 다 용사인데 그 용사가 이만 오천백 명이나 있었어요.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 스케일로 보면 이만 오천백 명이 많아 보이지 않지만 이 당시의 숫자가 이만 오천백 명이 얼마나 많은 거냐면 베냐민 지파가 전체, 베냐민 지파의 전체 숫자가 몇 명이냐면 가나안 입성 직전에 모압 광야에서 셌을 때 민수기 이십육 장에 보시면 베냐민 지파 전체의 총 인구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에요. 전체 남자, 여자, 뭐 노인, 어린이를 다 합쳐서 사만 오천육백 명인데 그 가운데 오늘 이 전쟁에 죽은 칼을 빼는 자가 몇 명이냐? 이만 오천백 명이에요. 절반이 넘는 거예요. 전체 인구의 절반이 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용사 중에 용사요, 칼을 빼는 자들. 이 당시에 베냐민 지파라고 하면 용병으로 뽑아갈 정도로, 사갈 정도로 그렇게 싸움을 잘하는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만 오천백 명이 뭐가 두려울 게 있겠어요? 사실 열한 지파와 맞서 싸울만 해요. 이 싸움이 인간적으로 보면 베냐민이 밀릴 게 하나도 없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몇 명이 찾아왔냐면 처음에 일제히 사십만 명이 모였다가 그 가운데서 야, 이거 사십만 명이 너무 다 싸울 수는 없으니까 줄이자. 그래서 줄인 게 그 십분의 일인 사만 명이거든요. 그런데 그냥 일반 군인 사만 명과 베냐민 이만 오천백 명이 싸움이 될 정도로 그렇게 용병 중에 용병이고 용맹한 군인들이 베냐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붙을만 해요. 그러니까 그들은 자신이 있고 야, 이거 이 싸움 우리가 밀리지 않아, 우리 해보자 라고 그들의 판단은 이 싸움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은 여기서 누가 더 잘 싸우냐, 누가 더 숫자가 많으냐, 누가 더 유리하냐를 따지지 아니하고 뭘 따지신 거냐? 누가 죄인인가를 보시는 거예요. 누가 지금 죄를 품고 있느냐? 죄를 품고 있는 그 사람을 내가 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사사기 전체가 보여주고 있는 하나의 아주 중요한 맥락입니다. 뭐냐면 왕이 없는 시대, 지도자가 딱히 없는 시대, 법도 없는 시대, 힘이 모든 것을 장악하고 보이는 것 같은 이 사사기의 시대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능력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그 하나님이 무엇을 보시는가? 우리의 죄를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죄 지은 자를 끝까지 하나님이 나가프 하시는, 그를 쳐서 진멸하시는 하나님을 지금 사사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생애도 똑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도 사사기의 삶을 우리는 반복하여 살고 있지 않습니까? 과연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는 것입니까? 과연 내가 칼을 빼는 자야, 나는 용사야, 난 이 정도면 아무도 못 덤벼, 나 이 정도면 힘도 있고 나는 돈도 있고 이 정도면 나는 괜찮은 사람이니까 나는 뭘 해도 괜찮아 라고 지금 내 자신을 높이며 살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죄를 품고 살고 있으면서 그 죄를 두려워하지 않고, 즉 능력 없는 능력을 잃어버린 크리스찬으로 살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새벽에 우리에게 다른 걸 말씀하는 게 아니에요. 과연 내가 품고 있는 그 죄를 내려놓을 수 있는 참믿음이 내게 있는가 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 죄라는 게 베냐민 지파도 그 죄가 지금 뭐예요? 힘이에요. 힘. 남을 억누르고 내 마음대로 상대방을 유린할 수 있는 힘. 그 힘이 그들에게는 내려놓을 수 없는 너무나 큰 유혹인 거예요. 우린 남자다워. 우리는 강해. 우리는 뭔가 상대방을 밀어붙일 수 있어. 그런데 그것 때문에 베냐민은 이만 오천백 명이라고 하는 그 수많은 용사가 한날 한시에 죽임을 당하고 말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우리의 모든 자랑거리는요, 하루아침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대단해 보이는 것들, 우리가 뭐 어마어마하다고 자랑하는 모든 것은요, 여러분, 한순간에 날아가 버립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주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인간은요, 죄를 지을 때 뵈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안 보여요. 죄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죄가 너무 달고 죄가 너무 강해 보이고 이게 나의 자랑거리처럼 보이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그 죄의 자리에 항상 성경은 무엇을 기록하는가? 하나님의 눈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거기 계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상황은 인간의 죄로만 흘러가지 않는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우리가 창세기 육 장으로 한번 가봅니다. 창세기 육 장, 바로 홍수 사건이 시작되는 장인데, 이 홍수 사건이 시작될 때 그 원인이 뭐였나? 창세기 육 장 오 절 이렇게 말해줍니다. 여호와께서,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자, 보시고 동그라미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보십니다. 하나님은 죄악에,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한 것을 보시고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세요. 여러분, 이 하나님을 우리가 이 새벽에 의식하기를 원합니다. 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악함을 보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그런데 보시는데 그러면 하나님 보시고, 야, 저놈을 내가 벌을 줘야지. 자, 너 일로 와, 일로 와. 한 명씩 서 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육 절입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여러분, 이게 누구의 마음이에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에요. 이게 자녀가 죄를 짓는 걸 보면서 아이고 저놈 저럴 줄 알았다, 일로 와, 일로 와, 이게 아니라 그게 너무너무 한탄이 되고 근심이 되고, 야, 왜 쟤가 왜 저럴까? 아, 쟤가 왜 저럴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이 죄를 보는 눈과 죄인을 보는 눈이 다른 거 아세요? 죄인을 볼 때는 안타까워하십니다. 오늘처럼 한탄하시고 근심하십니다. 그런데 죄를 볼 때는 단호하십니다. 죄를 볼 때는 흔들리지 않으세요. 그래서 뭐라고 하세요? 칠 절입니다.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말미암아 한탄하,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결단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면서 자녀인 우리가 너무 안타깝고 너무 한탄스럽고 근심이 되지만, 그러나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죄와 함께 우리도 쓸어버리시는 거예요. 다 쓸어버릴 수 있어요. 왜? 하나님은 온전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죄를 두고 볼 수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반드시 반드시 그 죄를 회개하는 결단을 가지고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다 해결되고 나올 수는 없어요. 그건 맞아요. 다 해결돼야 나와라. 여러분, 그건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그 죄를 들고는 나오되, 그러나 회개하는 결단이 없으면 그 죄를 뻔히 가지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마치 죄가 없는 양, 아니면 이게 당연한 것인 양 나오는 모습, 뭐 그래도 할 수 없지만 어떻게 하시겠어요? 라고 나올 수는 없는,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기도, 다섯 가지 기도를 여러분 어린 시절에 배우셨잖아요. 손가락 기도. 자, 가장 먼저 뭐예요? 하나님을 부르고, 그 다음에 네, 하나님을 부른 다음에 뭐예요? 감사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다음 바로 회개가 나오잖아요. 예, 감사와 회개, 하나님을 온전히 의탁하면서 내가 현실에 감사, 감사하고 회개하는 걸 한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간구가 들어가잖아요. 간구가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끝나는데, 여러분, 이 회개의 기도가 빠진 모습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모습 가운데 간구밖에 없죠. 사실은 구십구 퍼센트 간구죠. 구십구 퍼센트 간구고, 간구만 하다 보니까 너무 민망하니까 조금, 조금 감사해요. 그러니까 감사 약간의 대부분의 간구로 끝나버리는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 뭘 말씀하시는가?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다 쓸어버릴 대상인데 쓸어버릴 것들이 와서 뭘 구한다고 그게 받아지겠어요? 우리가 감사한다고 감사가 먹히겠어요? 아니요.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죄에 대한 민감성을 먼저 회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죄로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죄를 덮어놓고서는, 그 죄를 감추어두고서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이룰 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능력은 죄를 두려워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근심하시고 한탄하시는지를 우리가 알고 그것을 느껴야 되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그 죄를 그냥 내쳐버리고 끝내는 분인가? 하나님은 그냥 모든 죄를 우리 사람 꼴을 보기 싫어하시고 그냥 우리를 쓸어버림으로 죄의 근원을 뽑으시고 공의를 세우는 걸로 끝나는 분이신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팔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오늘 팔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그러나 노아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죠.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여러분, 우리의 죄 가운데 죄가 없는 자가 누가 있겠어요? 더럽지 않은 자가 누가 있겠어요? 다 죄가 있고 두려운데, 다 연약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고자 하는 하나님의 백성을 보실 때 그에게 은혜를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사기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창세기 육 장의 시대, 이 노아 홍수가 시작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왜요? 죄의 쓰나미가 몰려오는데 아무도 그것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잖아요. 경제가 어렵다고는 해요. 국제관계가 문제다, 뭐 세대 간의 갈등이 문제다는 얘기는 많이 하지만 죄의 문제에 대해서는 아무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아요. 침묵하고 살고 있어요. 죄가 뭐 대단한데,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너도 나나 다 그러는데, 야 그냥 대충 사는 거지, 먹고 살기 힘든데 뭘 따지냐라고 해요. 죄에 대한 민감성이 사라진 이 시대에 우리는 무엇을 봐야 합니까? 여호와께서 치시매, 여호와께서 치시매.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죄에 빠져 살아가면 우리는 하나님이 치시는 나가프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한, 여러분 어떠한 기도도 소용없고요, 어떠한 예배도, 어떠한 우리의 신앙생활도 하나님 앞에서 다 무효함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쓸어버려야 될 대상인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주장할 수 있고, 어떻게 우리의 간구를 드릴 수 있고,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앞에 내세울 수 있단 말입니까? 오늘 사사기 이십 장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사사기를 끝나가는 이 시대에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신뢰하고 그 말씀으로 내 죄와 함께 내 죄를 향해 싸우고 있는가, 내 죄를 얼마나 저주하며 내 죄를 얼마나 미워하며 얼마나 내 죄를 두려워하고 있는가. 여러분, 죄를 두려워하는 인생, 그래서 죄를 떠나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심을 기억하고 하나님 편에 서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이 시대를 이기는 하나님 백성으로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변화시키시고 이 시대를 하나님의 시대로 바꾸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사기 이십 장은 온통 죄악과 죄악과 죄악투성이입니다. 이것은 창세기 육 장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힘을 자랑하고 돈을 자랑하고 자기가 가진 것들, 반짝이는 것들을 자랑하지만 그것을 어떻게 얻었는지는 침묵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을 억누르고 내 재산을 모았는지, 내 힘을 자랑하며 살고 있는지 주님, 저희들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은 것들을 온전히 회개하며 내려놓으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죄를 두려워하는 것이 성도의 능력임을 기억하고 이 시간 우리의 죄를 나가프하시는, 쳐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싸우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공의로우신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켜 나아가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